제가 서쪽 갈 때 항상 좋아하는 게 이 view가 너무 항상 이뻐요. 북한산 보이는 게. 미팅하고 사무실 복귀해서 면접이 4분 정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미팅 잘 다녀왔고요. 워낙 잘하고 계시는 브랜드여서 저희가 뭐 콘텐츠 제작을 해드리기보다는 송출 위주로만 해드려서. 네. 저희 광고주 원장님이 책이 새로 나오셔서 사인 받아서 제가 선물 드리려고 오랜만에 서울에서 찍고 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인사만 드리고 갈게요. 네. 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웬일이야?
아, 저기 좀 선물 드리러 왔는데 그냥 계속 진료시니까 제가 카톡 드릴게요. 네.
연락이라도 하고 있어요.
네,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네. 수고하세요. 카톡 드릴게요. 네네. 네네.
문이 닫힙니다.
서준석 원장님 책 드리고 최준호 원장님 책도 같이 서 원장님한테 전달 드리고 지금 이제 김홍열 원장님이랑 조영로 원장님 책 선물 드리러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독서 모임 가가지고 사인 받았었던 이렇게 내용이 있어서
1층입니다.
선물 드리려고 왔습니다. 갑자기 오기는 했는데.
올라가면서 앉아주세요.
아니요, 제가 <laughs> 원래 이거 선물 드리려고.
아, 네. 아니, 뭐. 아, 네네네. 아,
이게 진짜 참 신기하게 저번 주에 제가 콘텐츠 만들어 주셨잖아요.
아, 네네네.
저자 특강을 오셨어요. 저 독서 모임 갔는데 오셔가지고 제가 사가지고 드리려고 사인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음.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조원장님이랑 해가지고.
저희 벌써 일독 했는데.
아, 그러세요? 네, 그거 드리러 왔습니다.
아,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네.
금요일에 뵐게요.
네네, 금요일 가겠습니다. 네. 몇 년째 지금 연세미도 성형외과로 오다 보니까 관리하시는 아저씨께서 차 새로 바꿨냐고 <laughs> 얘기를 해주세요. 타고 난 거 그때 말씀드렸었나? 네, 수고하세요.
이번 주는 언제 찾아가세요?
아, 금요일 날 와요, 저희. 이번 주 금요일 날. 네, 수고하세요.
네. 금요일에 봬요.
네, 수고하세요.